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9월 2일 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먼저 내일 화요일 8월 3일은 저희가 소속된 교단 노회의 시찰회 정기 모임 일정으로 인해 21세기 두란노서원 등을 중심으로 한 페이스북과 홈페이지와 유튜브 상의 게시 및 공유가 어려운 상황이기에 참 죄송스럽고 미리 양해를 구하며, 혹 여러 이유로 그와 유사한 내용들이 필요한 분들은 페이스북 양범주 검색, 홈페이지 다음 검색에서 행복카페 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유튜브 양범주 목사의 두란노서원 검색에서 대략 2년 정도 분량이 잘 보관되어 있고 그 누구든 그 어디서든 그 어느 부분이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으니 활용 및 참조해 주시길 원하고 부탁드리며 다시 한번 양해를 구합니다. 오늘 그 뒷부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4장 3절에서 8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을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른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 약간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디모데전서 4장 3절에서 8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누면 제가 예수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증거케 하셨고, 또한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라고 증거하시면서 육체의 연단이 아닌 경건의 연단함을 강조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 거룩이나 경건에서 모든 근본과 실체와 전제와 시작은 따지고 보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 자체가 말씀이시며 근원적 본질적인 측면을 볼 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오직 말씀 하나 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신 분인 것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며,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이 되신 분인 것이고, 성령님께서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신 분인 것이기에 실제로 거룩하게 된다는 것, 경건하게 된다는 것, 더 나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게다가 그런 하나님께 합당하게 되고 기뻐 역사하심이 되며 영광이 되는 것은 다름 아닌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과 전적으로 직결되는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되고 더 나아가 경건하게 될 수 있음에 있어서 잘 통찰해보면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말씀 육신이 되시어 말씀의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 이름과 함께 말씀의 약속을 의지하면서 말씀도 누리고 나타나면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구하고, 뿐만 아니라 그 어떠한 상황들 속에서도 말씀의 신앙이 되고 말씀도 믿음이 되며 말씀부터 사모하고 행하며 경험하고 증거하게 되는 등과 같이 오직 말씀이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이 될 수 있도록 간구함으로 인해 직접적 현실 경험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구의 역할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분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을 인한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힘과 실제로 인해 그 자신뿐 아니라 그와 관련된 크고 작은 사안들 속에 실제로 가능한 것으로 정말 삶의 자리와 사역 현장과 역사의 상황들 속에서의 크고 작은 상황과 형편과 순간들 속에서 실질적으로 거룩하게 될 수 있고 경건하게 될 수 있는 것이며, 그와 같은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정이 더욱 치열하고 절실하며 뜨겁게 될수록 그 거룩과 경건으로 인한 은혜와 능력과 복과 열매들 등이 더욱더 생생하고 강렬하며 풍성하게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원론적이면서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모든 인생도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 관계가 깨어졌고 단절케 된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을 잃어버린 것이고 말씀과 에덴도 박탈당하게 된 것이며 영적인 진노와 저주, 사탄과 사망, 심판의 노예 상태에 빠지게 된 것이고 처음부터 거룩과 경건은 완전 반대편에 서게 된 것이지만 택하심 입은 자들마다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약속 섭리 안에서 어떤 식으로든 곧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근수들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기되게 하신 다양한 예표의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도 동일 때 말고도 오시면서 믿고 의지했든지 또 오늘날 우리들과 같이 오시면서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 믿음으로 인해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마침 우리가 통치하는 하나님 것이 되며 즉도 현실 측면에 있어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힘과 실주로 인해 정말 천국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 뒤바뀌게 되는 것이며 그것은 바꾸어 말하면 더 이상 아담과 하와 때부터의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 정도의 상태가 아니라 거룩과 경건의 사람이 된 것이고 뿐만 갈수록 더욱더 거룩과 경건하게 될 수 있는 모든 근본과 전제와 시작이 된 상태인 것임을 의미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영생이 예비되며 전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라고 하더라도 악한 세력들 같은 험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면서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에 약속된 대로 이 세상 다시 오신 날까지 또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다하는 날까지 사는 동안에 늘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반대로 얼마든지 실제 적지 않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실정이 그러한 것이듯이 참으로 거룩과 경건보다는 마치 옛사람같이 인간적인 힘이나 의, 세상적인 방법과 능력들을 의지하고 최우선으로 두면서 종종 약해지고 미진해지며 유혹과 시험들에 걸려 넘어지게 됨과 함께 죄악과 세속과 정욕과 미움과 원망과 우상과 자기 속임과 온갖 불신앙들 등으로 인한 잠자고 병들며 죽었다는 신앙들이 되어 사람 막된 채찍들 등과 같은 징계들 허덕이고 광야 사슴과 같이 돌고 방황케 되곤 하는 현실인 것이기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그 누구라도 진짜 아무리 대단해 보이는 자라고 하더라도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날마다 순간마다 처음 믿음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람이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어떤 식으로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기도하면서 특히 사도 바울같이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 약속되신 성령이나 하늘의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드리워 제약들, 악한 세력들, 온갖 유혹과 시험들, 연약과 한계들, 문제 위기들 등과 온전히 싸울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혹 범하게 된 제약들이 있었던 즉시로 자복하고 참회하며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사모와 가까이 읽고 들으며 묵상 실상 증간 등 같은 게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정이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인 것이뿐 아니라 가면 갈수록 직접 말씀에 있은 성령님을 충만케 되고 근원적으로는 말씀 하나 되신 성부 성신 삼위일체 깊이 역사하심이 됨으로 인한 하늘 힘과 구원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 특히 온갖 은혜원성 응답들, 성령 획정 이적들, 복과 일며 부흥들 등으로 차고 넘치게 됨으로 인해 더욱더 제약도와 피해를까지 싸울 수 있게 되고 더더욱 치열하고 절실하며 뜨거운 말씀의 신앙, 말씀을 지게 될 수 있게 하는 것으로 그것이 바로 아래 본문에서 같이 말씀과 기도 거룩하여짐이라는 말씀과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라는 말씀과 현실적으로 가장 가깝고 합당하며 직결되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도 66운동은 예레미야 파트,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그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는 질문 제 해설을 보겠습니다. 아래 본문은 333 기도운동 등과 같은 기도의 권면이나 열심 운동 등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구절 중 하나이고 아주 큰 소망과 도전과 능력과 열매들이 되는 요절임은 분명합니다. 실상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밤낮 구하고 부르짖으며 수시로 의지하고 간구하면서 기도에 힘써야 함은 물론 실제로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이 기도의 제목도 아닐 수 없는 것임은 확실하지만 그와 유사하게는 이단 사이비들도 얼마든지 그런 모양들로 그 나름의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고 특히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기도들이 있어서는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바리새인들이 거의 최고였다고 볼 수 있는 것이기에 잘 통찰해보면 하나님으로 인한 실질적인 연락과 응답과 역사들이 나타나고 생생하게 누리고 예비되며 성취케 되는 기도와 간구들이 되기 위해서는 맹목적인 기도나 기복적인 간구가 아닌 제대로 알고 사모하면서 구하고 의지할 수 있어야 하며 무엇보다 영적인 원리나 이치들, 성경적 상황이나 배경들 등을 잘 이해하고 분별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생활기성으로 필요하고 실제적이며 중요합니다. 특히 아래 본문에 있는 예레미야서는 제약으로 인한 애통과 심판들, 경고와 계시들이 가장 많이 드러난 선서 중 하나이고 실제 예레미야는 다윗 왕의 계보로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남유다가 오랜 경고와 예고의 말씀대로 반복되고 갈수록 심각한 제약들로 인해 정말 바빌론에 의해 비참하게 패망하게 되며 셀 수도 없이 많은 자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 가운데에서 상대적으로 소수의 남은 자들이 이방 땅으로 처참하게 포로되어 가는 것을 그 한가운데서 게다가 바로 앞에서 두 눈으로 생생히 지켜보며 온몸으로 체감했던 선지자인 것이고 그 상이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러우며 비참했는지는 예레미야에게 상세하게 잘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 아래 본문은 소위 339절 위해서 하나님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모든 응답과 회복과 구원의 약속들은 반드시 전제와 기준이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바로 제약들 아닌 말씀에서의 기도와 소원들, 곧 죄와 세속과 불신앙들 등을 숨기고 반복하는 거짓되고 병든 것 같은 왜곡된 신앙에서의 맹목적이고 무조건적이며 정욕적이고 기복적인 기도와 소원들이 아니라 원론적으로는 그와 반대로 먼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구주의 예수님 보이시고 아름다운 연기도 하신 당연히 옆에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상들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했든지 또 오늘 우리가 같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고 있던 이 안에 어쨌든 반드시 오지 않고 구주 십자가를 어떤 식으로는 붙잡고 의지하며 각성하고 자복하면서 그 어떠한 상황에서 얼만큼인지 간에 오직 말씀으로 돌이키며 몸부림치고 다른 그 무엇보다 우선해서 말씀들을 믿고 말씀 그대로 갈망하며 가까이 결단 등과 같은 진정 말씀을 살고 죽고자 하는 살아있고 깨어있는 말씀의 신앙에서의 부르짖음인 것이며, 사실은 기도에 있어서는 다른 그 무엇도 아닌 오직 말씀, 말씀의 신앙이 전초로 중요하고 응답받기 합당한 믿음에 완전히 지켜야 되는 것이며, 사실상 단 한순간이라도 별개일 수 있거나 분리될 수 있는 자체부터가 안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이지만 근본적으로는 말씀이 아닌 제약도가 못하고 반복하면서 무조건 주의하며 아무리 부르신다 한들 모든 걸 다 하시는 또 중심을 보신 하나님 아버지께 있어서 응답과 구원 역사들은커녕 외식과 위선의 깊이만 더해지는 것이고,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진노와 가증스러움들이 될 수 있는 것이며, 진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러한 백성들에 있어서는 더욱 사랑하셔서 아비의 심정으로 하나님의 시간까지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 그들의 응답과 승려 복도 등 막으시는 대신 하루바삐 먼저 제약들을 멈추고 각성하며 참회하고 저로의 믿음 완전히 돌이킬 수 있게 되도록 사람 막된 채찍들 등과 같은 징계들 아끼지 않으시곤 하는 것이고, 그러한 것에 어떤 의미에서는 최선 응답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게다가 그러한 감추고 반복하는 제약들 모양과 정도 강도들에 따라 얼마든지 더욱 심각해지고 처참하기까지 한 징계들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기도들, 진짜 하나님께 기뻐하시고 역사하시는 제대로 된 기도들, 특히 살지 못하고 세상 짐작 못한 하나님과 은혜들로 생생하고 풍성하게 응답하시고 경험케 하시며 예비하신 기도는 원론적으로는 가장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각성하면서 번한 제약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구하고 싸우는 자들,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에 서며 사모하고 가까이 몸부림치고 결단하는 자들의 기도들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다른 말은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이 깨어있는 신앙인 것이자 응답에 합당한 신앙인 것이며, 그와 함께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말씀들의 모든 약속과 역사와 복들을 말씀 그대로 받게 되고 경험하는 신앙인 것이고, 무엇보다 근원적 그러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중심이사 근본 실체이신 성부 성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야말로 본질적 바로 말씀 그 자체에서 오직 말씀만 되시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다 실행하시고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에 그러한 모든 이치와 원리와 실체들은 지극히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사를 본문의 33구절과 그 뒤의 내용들에 있어서의 약속들도 가장 가깝고도 직접적으로는 당시의 제약들을 반복하고 갈수록 사악해져감으로 인해 곧이어 철저하게 진멸당하게 되는 그 땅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아닌 참 심각하게 힘들고 어려우며 두려운 상황 현실도 속에서도 모든 것들을 걸고 목숨까지도 걸면서 철저하게 말씀도 행하며 말씀도 외쳤던 예레미야 선지자 향하시고 통하신 약속이면서 훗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죄악과 진노들에서 돌아서서 각성과 자복하며 오직 말씀대로 주님께로 나아가는 신실한 말씀의 백성으로 다시 쏘고 단련되며 준비케 되었을 때 위한 약속이자 계시인 것이며 모든 응답과 회복도 진정 하나님의 힘과 구원을 위해서 예비하심이자 실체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직접적 실질적으로는 죄악들 아파하고 슬퍼하며 끝까지 말씀으로 살고 죽고자 하면서 하나님의 뜻도 선포했던 예레미야를 위한 약속이면서 통한 약속인 것이자 계시인 것이고 예비인 것이며 뿐만 아니라 가깝게는 바빌론 땅으로 포로되어 간 지 대략 70년 전후로 해서 그러한 바빌론 포로 생활 후 어느 정도는 깨어있고 살아있는 신앙 훈련받고 단련되며 정케되고 준비되어서 예루살렘으로 포로 귀환케 되는 남은 자를 위한 약속이자 예비하신 것이며 근본적 모든 시대와 나라들을 넘어 예수 십자가 구원의 믿음으로 참여하게 된 백성들, 참으로 더 이상 죄악과 어둠의 편에 서기보다 구세주로 인해 구원에 참여하게 되어 하나님의 것, 곧 말씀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뀐 자들, 다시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었을 뿐 아니라 실제적으로 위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몸을 입고서도 처음 믿음 구원에 참여하게 된 상이처 마찬가지 하나님의 창조과 약속 섭리 안에서 순간순간 어떤 시간은 구세주 십자가를 사랑하며 의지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되신 성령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서 제 세속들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다른 무엇보다 채워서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셨으면 정간 등의 말씀의 신앙, 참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 몸부림치는 말씀 백성들을 위해 온전히 약속된 은혜이자 신실한 응답인 것이 않을 수 없는 것이며 근본적으로 복음의 능력인 것이고 또 다른 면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의 실체와 본질적으로 다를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강조하면 본질적 원리적 면에서는 모든 기도 응답의 전제와 관건은 죄가 아니라 말씀인 것이고 그 한가운데에는 죄악들의 자복과 돌이킴을 써서는 안 되는 것으로 그 오직 한 분, 결국 구세 예수님만 절대적인 길과 방법인 것인데 사실 하나님 창조과 약속 섭리 안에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과 같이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던 것일 뿐 아니라 죄악도 싸울 수 있고 복음에 된 죄악들은 돌이킬 수 있으며 그 무엇보다 주야로 더욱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아담과 때부터 미리 구세 예수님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계되시는 다양한 예표 모임과 그림자들 약속의 상징을 통해 정말 말 그대로 오실 메시아 믿고 의지했든지 또 오늘 우리와 같이 오실 메시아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구주 예수님으로 인해 죄가 아닌 곧 아담과 때부터의 죄악으로 인한 진노와 조 사탄 건보와 사망심한 형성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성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어떤 식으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직접 경험적으로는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의 영시자 구주의 약속되신 성령의 시공을 없는 하나님과 실존의 정말 천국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고 본질적 말씀의 백성 온전히 뒤바뀌게 됨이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모든 기도 응답들에 있어 전제인 것일 뿐 아니라 순간순간마다 처음 믿음 구원에 참여하게 된 상황이 마찬가지로 그러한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더 이상의 죄악과 세속과 불신앙들이 아닌 날마다 말씀을 살고 죽고자 하는 그런 말씀의 신앙이 또 올수록 또 기도 응답과 역사들이 곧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의 길과 통첩된 위치에 갈 뿐 아니라 본질적으로 말씀의 육신이 되신 말씀 육신 되셔 이 세상에 오셔서 말씀도 모든 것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한 기도 응답과 역사들이 생생하고 강력할 수밖에 없는 것이면서 다름 아니라 바로 그러한 말씀에서 말씀의 증거와 함께 약속도 예비된 말씀 그들의 모든 역사와 누림들의 실질 통로와 방법이 기도인 것으로, 게다가 현실적으로는 말씀의 성령이 인한 모든 응답과 회복들, 온갖 하나님과 구원일들 실제 경험들인 것이고, 근원적으로는 말씀 하나 되신 성부성 성삼위일체 하나님 기뻐 역사하심으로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생생함과 강력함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 그와 같은 모든 사실 위치들마다 그 누구보다 오늘 이 시대의 교회들과 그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인 지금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있어서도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으로, 특히 지금 우리들이 버타며 반복하고 있는 크고 작은 모든 제약들이 있어서의 각성과 자복들, 참여와 갱신들에 대해 자각하고 돌이키며 갈망하고 결단과 신앙과 함께하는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이야말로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들, 사회 현장들에서의 모든 기도와 결단들에 있어서 그 가운데 예비된 그 응답과 역사의 실체와 경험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사안이자 기준이고 관건이, 특히 모든 응답과 역사 등에 있어서의 생생함과 강력함에 있어서야말로 중요한 원리이고 실질적인 열쇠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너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이상 더 많은 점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 리바이벌 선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바치와 하시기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능 때 날마다 넘치고 축복합니다. 당신의 세상 온천 열방 곳곳에 영적 복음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사모하고 의지합니다. 갈망합니다. 하늘 신의 힘과 은혜로 충만하고 강렬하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거룩하고 경건하며 살아있고 깨어있으며 하나님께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신앙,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말씀에서 말씀의 열정도 더욱더 치열하고 절실하고 뜨거워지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러한 신앙들이 이 세대를 덮게 될 수 있도록, 뒤덮게 될 수 있도록, 온상 천지사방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은혜에 부르시옵소서. 내 구주 예수님을 명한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 문제들, 위기들, 또 제약과 음부의 근세들마다 구주 예수 명하노니 떠나가라, 치유되라, 정케되라, 새롭게 되라, 구원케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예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